자, 안녕하세요. 제가 맵을 찾았습니다. 구글에서 맵을 검색해가지고 개인 럴커 디펜스 싱글 버전이 있나 없나 한번 쳐봤는데 역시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개인 럴커 디펜스 한번 싱글 버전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음 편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싱글 버전은 마음 편히 해보도록 하죠. 먼저 일단 헌터킬러를 좀 만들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헌터킬러 4마리 만들어 놓고 투고 갑니다. 투고 업그레이드 하나 해주고 원고 투고 빠르게 투고 해주고 헌터킬러 있어서 괜찮을 거예요. 괜찮죠? 네, 괜찮아요. 히드라 좀 더 뽑자. 얘네는 이제 럴커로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. 네, 말 그대로 럴커 디펜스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럴커를 좀 많이 만들어줘야 되겠죠. 투고 갑니다. 투고 원고 투고 쓰리고 갈 걸 그랬나? 길막아, 길막아, 길막아. 최대한 길을 막습니다. 좋아요. 하나 럴커로 만들고 럴커 3마리니까 3고 한번 가요. 갑니다. 원고 투고 쓰리고 가도 될 거예요, 분명히. 제 느낌은 가도 됩니다. 뒤로 살짝 빼면서 잡아주면 되니까 무리를 해서라도 가서 잡아요. 좋습니다. 또 들어가자. 이번에 끝났나? 투고 가자. 투고. 투고 정도 가줘야지. 럴커 만들어주고요. 럴커 많이 있으면 좋죠. 럴커 디펜스니까. 더 들어가. 이번에도 투고 가야지. Zealot으로 바뀌었네. Vulture 나왔다. 보스다, 보스. 1단계 보스. 큰일났다. 오! 와우! 보스에 죽는 줄 알았네. 와, 진짜. 3고 갑니다. 3고. 아, 4고 가자. 4고. 4번 연속으로 갑니다. 고고.
큰일났다. 안돼! 제발! 아! 오! 와! <laughs> 안되겠어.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아. 와, 나 진짜. 아, 무리하면 안 돼, 이거. 방금 죽을 뻔했어요, 진짜. 절대 무리하면 안 되겠다, 진짜. 와. 큰일 나는 줄 알았네, 진짜. 와. 절대 무리하면 안 되겠다. 네, 럴커도 좀 만들어 놓고. 럴커 위치가 별로 안 좋은가? 그래서 유닛들이 잘 안 죽는 건가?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아, 제가 볼 땐 히드라 위치가 문제인 것 같아요. 이 위치를 좀 잘 만들어 놔야 될 것 같아. 길막용으로 잘 막아놔야 될 것 같아. 투고가 제일 안전한 것 같아요. 3고, 4고 이상까지는 가면 안 될 것 같아요. 아직은 가야 될 단계가 아닌 것 같고, 너무 무리도 하면 안 될 것 같고요. 천천히 천천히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왠지 보스 나올 타이밍인 것 같은데. 고 한번 더 가볼까? 불안불안한데. 배틀크루저 나올 시간 아닌가요 지금? 헌터킬러 좀 뽑아놔야 되겠다. 배틀 나왔다. 배틀 나왔네요. 오케이 오케이. 금방 죽지. 업그레이드 잘하고 있어 지금. 아, 이건 투고 갑니다. 투고. 하나, 둘, 아, 쓰리고 가자. 쓰리고. 쓰리고 가도 될 것 같습니다. 불안불안하긴 하지만 워낙 업그레이드도 지금 잘 돼있는 편이어가지고 다시 돌아오면 그냥 죽을 거예요 아마. 다 빨피잖아. 투고 이번에는 쓰리고는 좀 아닌 것 같고 이번에 투고로 갑니다. 투고로. 럴커 뽑고요. 언제 저글링이 나오지? 발업 저글링 나오는 판이 가장 고비인데 그 판을 잘 넘겨야 돼요. 투고. 자, 그 판을 진짜 잘 넘겨야 되는데.
아, 세다 세다. 역시 업그레이드가 잘 돼 있으니까 잘 죽네 병력들이. 헌터킬러 더 만들어놔야 되나? 두 마리만 더 만들자. 길을 잘 틀어 막아야 되는데 히드라로 빈틈없이 쉽지가 않네요. 투구 한번 가볼까요? 투구. 와, 많다. 이제 dragoon 나오네 이제. 와, dragoon 개셉니다. <laughs> 진짜 조심해야 돼요. 보스다. 3단계 보스. 별로 무섭지가 않다. 아니, 3단계 보스가 왜 이렇게 위험이 없어? 업그레이드 잘 돼 있어요. 13업입니다 지금 업그레이드. 아, 럴커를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. 과감하게 투고 갑니다. 투고. 그래, 이렇게 길을 잘 막아야 돼. 이런 식으로. 그렇지. 하지만 너네는 럴커로 변신해야 된단다. 다시 한번 투고 갑니다. 이 보너스 이것도 좀 보내야 되는데, 잡아야 되는데. 이번에 보너스나 저거 잡자. 보너스 유닛 가자. 녹아라 녹아라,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라. 럴커 더 만들어야 됩니다 지금. 럴커 부족해요. 얘네 투고 가자. 다 보내 그냥. 길막. 그렇지. 길 지대로 잘 막았다. 너희 럴커로 바꿔. 이건 말 그대로 lurker 디펜스라서 럴커를 진짜 많이 뽑아줘야 돼요. 업그레이드도 중요하고요. 말 그대로 lurker 디펜스야. 럴커를 많이 뽑으면 돼. 바로 투고 가야지.
멍청한 dragoon들 우왕좌왕하는 거 보세요. 위로 올라갔네. 아, lurker를 만들어주면 좋겠지. Probe 나왔어요. 오, probe 안 죽어요. 뭐야, probe 왜 저래? 어우, probe 왜 안 죽냐? 저런 말도 안 되는 probe가 다 있어. 오지게 안 죽네 진짜. Marine 한번 보내볼까요? 더 울프인데? 이번 marine 좀 센데요? 아, 뭐 안돼. 야, 큰일났다. 아, 하필이면 왜 zergling이 나와. 아, 하필 지금 타이밍 zergling이 나오냐. 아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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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제발. 아, 제발요. 저 울프 막기도 빡센데. 아, 못 막았다. 아, 리겜 다시 갈게요.